이번 시간에는 긴뜨기를 어, 배워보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바늘과 실을 편한 대로 잡으시고요. 음, 긴뜨기를 하실 텐데요. 자, 긴뜨기도 마찬가지로 평면뜨기 하실 때는 사슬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사슬 열 개를 만들어서 또 보여드릴게요. 우선 사슬 자, 열 개, 하나, 둘, 셋, 넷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열 개를 만들었어요. 긴뜨기의 기둥코, 이렇게 마지막 사슬을 중지와 엄지로 잡으시고요. 긴뜨기에 자, 기둥코는 사슬 두 개입니다. 사슬 두 개를 기둥 세워주시고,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안에서 안에서 바깥으로 실을 한번 감고요. 자, 이 마지막 사슬 코에다가 끼우신 다음에 실을 한번 감습니다. 감아서 뺐어요. 그럼 여기에는 하나, 둘, 세 개의 실이 걸려 있는데요. 이 세 개를 한꺼번에 실을 감아서 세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빼주시면 이게 긴뜨기 한 코입니다. 자, 하나 떴어요. 자, 다시 한번 실을 감아서 코에 넣고 실을 감아서 나와서 세 개를 한꺼번에 빼줍니다. 자, 이게 두 번째죠? 음, 두 번째 긴뜨기 두 개, 열 개를 만들어 줄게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열 개가 됐습니다. 자, 긴뜨기에 어, 기둥 길이 두 개라 그랬죠? 사슬 두 개. 하나, 두 개 기둥코를 세우고요. 돌려서 똑같이 실을 한번 감고, 자, 여기 어, V자 밑에 바로 구멍이 있어요. 뒤에서 보셨을 때도 여기 두 줄 사이에 구멍이 있어요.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한번 감아와서 다시 이렇게 바늘 넣어서 실을 한번 이렇게 감아옵니다.
자, 세 개를 모두 뺍니다. 자, 긴뜨기 두 개. 아이고, 빠졌어요. 긴뜨기 두 개. 그 다음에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또 평면뜨기가 됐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기둥이 올라간 자리는 이렇게 약간 볼록해요. 그쵸? 음, 기둥이 올라간 자리는 약간 이렇게 볼록합니다. 자, 이렇게 긴뜨기, 음, 평면뜨기를 완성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